바람처럼 스쳐가는 정열과 낭만아.
야, 장이야 진짜 부끄럽다. 저 얼굴 그렇게 하고.
빨리 읽어주세요. 저도 부끄러우니까.
이 시대의 진정한 야인을 모십니다.
21세기 야인시대!
기다리지 않는 세월 등 뒤로 하면서
아, 오랜만에 황금 인맥 자랑 한번 합니다. 예, 저랑 친한 분 한 분, 이 자리 뭐 제가 만들었다고 볼 수 있고요. 제가
아닙니다. 저는 저 때문에 오셨을 거라 확신합니다. 2019년 현재 이분이 가장 좋아하는 국내 연예인이 저 남창희거든요. 아무튼 긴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본명마저 멋있는 장회장!
뭐?
Born to be 아이돌! 장뿌행! 야인 장우혁 씨를 모십니다!
아, 어서 오세요, 장. 예.
장우혁!
<laughs> 뭘 얘기한대.
배트맨으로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마음대로 하세요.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 여러분들 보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장우혁 씨가 배트맨 분장을 하시고 들어와 주셨어요.
예. 아, 근데 내가 정말 뭐 장우혁이라고 띄워주려는 게 아니라 진짜 잘 어울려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머리 색깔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네. 네.
네.
자, 우리 미스터 라디오 가족분들께 제대로 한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네, 안녕하세요.
네.
할게요.
뭐라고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위켄드로 돌아온 장우혁입니다.
위켄드.
네.
예. 왜 지금 조세호 씨네요? <laughs> 자, 윤정수 씨 왜요?
네, 제 대사 하려고.
네, 네.
영화 대사 바로 들어가려고.
아, 영화 명대사를 바로 네.
말을 자꾸 막고.
야, 네가 자꾸 그렇게 하니까 니네 팬들이 나한테 뭐라 하는 거 아니야.
아니,
너 왜 나랑 친한 걸 자꾸 감추고 다니는 거야? 내가 그렇게 부끄러워?
감춘 적이 없고요.
네.
네.
안 물어봐서.
<laughs>
아무도
네.
아, 진짜.
안 물어, 안
안물안궁.
빨리 이거 빨리 베트남이
<laughs> 죄송해요.
베트남은 배트맨이요.
아니라 배트맨 했으니까 이건 하라고요.
아니, 근데 장우혁 씨가 이렇게 베트남 배트맨 분장까지 해주실 줄 몰랐거든요.
네. <laughs> 네.
어떻게, 예, 이렇게 또 선뜻 이렇게 응해주셨습니까?
아, 그래요? 해야 된다고 해서 안
아, 우리한테는 말이
꼭 저렇게
해도 되는 거였구나.
좀 달랐구나. 네, 네. 아, 그렇죠.
몰랐습니다. 네.
내가
뭐, 자, 우리는 또 자유가 있으니까, 예.
배트맨 명대사 해드릴게요.
예. 어차피 쓰신 김에.
너가 널 이렇게 만든 거야.
그거는 윤정수 <laughs> 조코가 아니라
자,
난
조코 좀 해주세요.
네. 조커의 대사와,
그냥 야, 우린 그냥 압구정에서 커피나 마시자. 이거 방송하고 넌 안 맞는 것 같아 나랑. <laughs> 그렇습니다.
저는 네.
예, 이게 원래 영어로 해야 되는데.
네, 네.
예.
아니, 조커의 대사를 하시고, 장우혁
네.
저 해야 돼요. 예, 지금 넘어가시면 안 돼요.
씨께서, 예, 베트남 대사를 하셔야 돼요.
예.
이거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래, 내가 알았어요.
네, 네.
너가 널 이렇게 만든 거야.
I'm Batman. <laughs>
아, 부끄럽네. <laughs> 팬들 저렇게 많은데 괜찮겠어?
네. 자, 이렇게
<laughs>
이거는 작가분이 이렇게 쓴 거라.
네,
네. 아니, 이거
예.
맞습니다.
나는 복수다, 나는 밤이다, 나는 배트맨이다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어디? 아, 오케이.
네.
나는 복수다.
나는 밤이다. 나는 배트맨이다. <laughs>
네, 아.
아, 야, 이거 해봐.
어떤 거요?
젠틀맨이다. <laughs> 한번 해봐. 미안합니다.
그럼 가면은 저 그럼
네.
네. 네, 이제
벗을까요 이제? 네.
네, 보세요.
벗어. 왜냐면 우리 장우혁 씨의 얼굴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이 너무너무 많이
네, 얼굴 봅시다. 아따, 잘났다.
아, 안녕하세요.
계셔가지고요.
반갑습니다.
네.
아니, 근데 머리 색깔 진짜
와, 예.
네, 오늘 머리 색깔 언제 바꾸셨어요?
마음에 든다.
아, 이번에 콘서트를 해요.
네. 아, 콘서트 하시는구나.
개인 콘서트를 해서 머리를 바꿨습니다.
네, 네. 네.
아, 언제입니까? 며칠?
11월 29일, 30일.
아, 29, 30.
네.
네, 한 3주 남았구만요. 그죠?
네.
네, 한 3주, 한 달.
2주?
아니, 지난번에는 파란색.
3주, 한 달 더.
그렇죠.
이실 때 저랑 같이, 예, 그때도 다 잘 어울리시네요.
파란색. 네, 비슷한, 네.
어떻게 색깔이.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은 또 형광색.
아니, 근데 두 분도 지금 오늘 찰떡이세요, 사실.
네. 아, 근데 지금 많은 분들이 저희 계속 이렇게 하라고.
너무 잘 어울리세요.
<laughs> 아, 정말로?
예.
네.
이렇게 하라고.
매일매일 계속 분장하셔서 이렇게 하면 뭐 되게
네. 네, 네.
뜰 거라고요?
청취율이 높아질 것 같은데요.
네, 저도, 예.
너무 좋을 것 같아요.
28년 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뜨라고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아니, 장우혁 씨.
네. 네. 아니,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뭐요?
두 분은 윤정수 씨가 이렇게 자신 있게 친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친분이 있었는지 아니면 그 말마저도 거짓말인지 한번 좀 확실하게 얘기해 주세요.
네. 네.
정확한 가까워진 기억은 잘 안 나는데요.
맞아요.
네.
예.
예, 게임하면서 서로 축구 게임하면서 좀 같이 했고요.
맞아요. 그 게임, 축구 게임 하면서
예, 예.
예. 장우혁 씨가 뭐가 바쁜지 축구 게임 많이 연습을 안 해서 이젠 정말 많이 못해요. 근데 고집만 세서 이길 때까지 계속 저랑 하려고 그런 게 있어요.
네. 근데 윤정수 씨의 게임 성향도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왜 우혁이 형이 형이랑 더 이상 안 하는지?
내가 화냈다고? 나 우혁아 너한테 화낸 적은 없죠?
그 다음 질문. 다음 질문 뭐죠?
듣기 싫어?
예. 예.
듣기 싫으면 알았어.
예.
네, 다음 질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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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요즘 정말로 많이 바쁘실 텐데 콘서트 준비도 하시고 미스터 라디오에 나와준 이유, 윤정수 때문이냐 남창희 때문이냐 지금 저희 제작진은 네,
네. 네.
궁금하다고?
궁금해하고 있거든요.
우선 KBS기 때문에 왔습니다. 네.
야, 본인의 성공 때문에 나온 겁니다. 본인의 성공 때문에.
본인의 그런
아, 둘 때문이 아니라 KBS 때문에.
네. 예.
콘서트도 하고 해서, 네.
네, 네, 네. 여러 가지 홍보할 것
그렇지.
PR 하려고, 예.
같은데.
그래. 아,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PR 근데 매진이 돼서 다행히.
예.
네, 매진 돼버렸군요.
네, 그래서 오다가 차를 돌리려고 했는데 <laughs>
아, 매진됐다는 소식이 여기 오는 도중에 어제부터 돌리려고.
아니 어제.
근데 어제부터 돌리기에는 저 밖에 우혁 씨 팬들이
네, 그래서 오다가 늦었더라고요. 네,
늦었죠, 이미.
너무 많이 와 있어요.
그럼요. 그래서
네.
예, 그래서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사실은 팬 여러분들께서 라디오를 한번 했어요.
네. 네.
다른 곳에서 했는데 너무 좋아해 주시고 그래서 또 한번 하자라고 해서
네, 네. 좋아하시죠. 네. 네.
그러니까
왔습니다.
아, 근데 그게 또 우리 미스터 라디오라니.
네.
영광입니다.
그게 큰 음반을 좀 한동안 안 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네. 네.
이렇게 그래서 음버, 예, 네, 감사합니다.
또 예, 바로 나와서 좋았어요. 좋았어요.
네.
보셨어요, 근데?
네, 봤죠. 음악 프로에 나오는 걸 왜 못 봐.
제목?
근데 좀 제목?
네.
주말 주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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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보지. 그 나오면은 일부러 보지.
예.
일부러.
그럼 다른 아이돌을 모르는데.
와, 감동이네요.
어.
다른 아이돌을 내가 잘 몰라서 <laughs> 아는 사람 나오니까 보는 거야.
어.
어이구, 우혁이가 나왔네. 근데 야, 저 춤에 관한 스트레스가 많을 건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아.
음.
새로운 것에 관한 또 장우혁 씨가 그 본인의 그 품질에 대한 그것을 엄청 고민하는 사람이거든요.
너무 멋있어. 예. 네. 그러니까.
그래서 야, 저걸 어떻게 준비했겠나 그 생각을 했어요.
네.
보면서.
음.
이번 춤에서도 그 약간 사람 뜨는 거 있잖아요.
아, 네.
네, 그것도 너무 멋있었던 것 같아요. 네.
엄청,
감사합니다.
네.
엄청 고민했죠 또.
얼마나 고민하셨어요?
그쵸.
네.
굉장히 고민했어요.
굉장했을 거야.
네. 많이 많이.
네.
되게 많이.
네.
거의 8년 고민하셨죠? 8년 만에 나왔으니까.
아, 8년 정도는 아니고요.
네.
새로운 무언가를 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이 되게
맞아요.
네, 네, 네.
심했어요. 8년 동안.
네, 맞아.
그런데 팬 여러분들께서 이제 작년과 올해 콘서트를 하면서 너무 좋아해 주시는 모습을 보고
네, 네. 네. 네, 네. 네.
성공과 실패 그것보다는 빨리 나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 그런
음. 네. 음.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게
상황을, 예,
네, 그렇지.
중요하지. 어떤
네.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결과물보다는
맞아요,
맞습니다.
예, 보여주는 게
맞아요.
그러다
중요하다는.
네.
예.
보니까 금방 나오게 됐어요.
예.
또 그
와.
와, 요 한 주제만 갖고 진짜 장우혁 씨 집 앞에서 되게 길게 얘기했던 적도 있어요.
힘에 의해서.
예, 생각이
어.
못 가게 자꾸만. <laughs> 아니.
정말 뭐라고요? 뭐라고요?
못 가게 자꾸 막았대요.
너무
<laughs>
내가 너를 가만 있어봐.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야, 네 팬이 있건 말건 내가 얘기 좀 해야겠다.
아니,
야, 못 가게 내가 잡았다고?
아니요.
네가 전화해서 니네 집 근처 오라 했잖아.
아니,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제가요?
예.
아, 그런가요?
거기잖아요. 그 중국성이 아니라 거기 그 중국집 그 뒤에 있는 거, 그 카페에서 만난 거 아니에요? 그 사무실 지하로 돼 있는 거. 거기 막 춤 연습하고 그런데.
네.
기억이 잘 안 나서 죄송합니다.
이거
자, 형 화내지 마시고요.
좋아요.
예.
장우혁 씨 팬들이 나를 미워한다 해도 넌 나한테 그러면 안 돼.
네.
안 미워하세요. 아무도 안 미워하세요.
<laughs> 자, 자.
<laughs> 아, 관심이 없구나.
아니,
아니, 좋아하세요.
<laughs> 네.
좋아하세요.
네네.
이제 노래 들어야 되는데 Weekend 한번 살짝만 소개를 어떤 곡인지 좀 소개를 살짝 해주시면.
예. 그래요.
네, 네.
위켄드는 그 철자 보시면 원래 END로 끝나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A로 바꿔서 다시 계속 활동을 이어가겠다는 저의 다짐이
네. 네.
Weekend.
네.
들어있는 곡입니다.
Weekend.
맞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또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아.
네.
계속 나는 이게 맞는 글인 줄 알았네.
장우혁 씨의 Weekend 함께 듣겠습니다.
네. 네.
네, KBS CoolFM 윤정수 남창희의 미스터 라디오. 오늘은 장 회장 우리 장우혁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괜히 우리 장우혁 씨 시크한 척해도 남창희 씨 춤추니까 옆에서 또 딱 거들어주고, 아유, 저런 츤데레 정말.
예, 예. 아, 형 진짜 네, 맞아요, 형님.
아유, 네. 아유, 저게 매력이래.
아, 정말. 네, 장뿌잉.
아우, 배기 싫어. <laughs> 빨리 무슨 말 좀 해봐.
네,
네?
무슨 말 좀 해보라고 빨리.
무슨 말?
그냥 오늘 우리 방송에 나온
네, 네.
아, 그냥 그냥 형 만나러 온 그런 느낌?
느낌 좀 얘기해 주세요. 네, 편하게.
네, 네, 편한 느낌이에요,
예.
그때 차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굉장히. 네.
그렇죠.
네, 그런
또
네.
느낌이죠.
분장도 하고 계시니까 좀 접근한 것도 좀 편하고 오히려 친근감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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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온 것 같아요, 오늘.
네.
네.
정말 장우혁 씨하고는 정말 가까워지든지 주먹질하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오늘 날을 제대로 잡은 것 같아요. 네. 네.
아, 원래 이렇게 좀 이렇게
네.
네.
활기차게 하시는 거죠, 항상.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오늘따라 유독 이런.
아니.
네.
장우혁 씨 오니까 제가 조금 오버해요.
더? 그래요?
네.
예.
그러면 좀 줄여주세요.
네.
예. <laughs>
조금만 줄여주세요, 형님.
<laughs>
예.
한 볼륨 이 정도만 줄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키를 얼마 정도로 줄여줘? 165에서 더 줄여줘?
아, 다음으로 가면.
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laughs> 장우혁 씨가 네.
정초록 씨 요 얘기만 해드릴게.
네.
셋 그림 자체가 웃기대요. <laughs> 정초록 씨께서 아, 저 셋 그림 자체가 웃기다고 예,
네.
아, 진짜.
보내주셨어요.
그렇습니다. 자, 장우혁 씨께서
그렇습니다.
네.
요즘 아이돌들이 하는 거 다 해보고 싶다고 하셨다던데 아직 혹시 못 해본 게 있으십니까?
네, 맞습니다. 뭐가 있죠 또? 요즘에 뭘 하고 있는지 몰라서 안 했어요.
공개 팬싸 안 했죠.
못 했어요. 예.
없군요.
그게 뭐냐?
공개 팬사인회.
사인회, 그냥 사인회.
예, 사인회.
아, 사인은 왜 안 했을까?
아, 근데 비슷하게 했어요, 저희가.
비슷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소수로 해서 추첨을 해서 CD 하는 그런 사인회를 하긴 했어요.
예, 소수로. 네. 아, 하셨구나.
아, 했다, 했다, 했다. 했다, 했다.
했구나. 그러면 뭐 너튜브 채널 같은 거는 또 아, 오픈돼 있으시구나.
근데 원래 오픈돼 있어서 저는. 네네, 그것도 하고.
네, 오픈돼 있으시고 또
또 뭘 안 했.
우리 저 제작진이 또 팬이 있어서 물어보는데
네. 네.
네.
깨물 하트 하셨나요?
뭐라고요?
이게
깨물 하트 했어요.
하셨죠.
다른 라디오에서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요.
라디오에서. 아, 다른 라디오에서.
예.
누구 라디오 가서 하신 거예요?
저기 그 다른
예, 얘기하세요.
괜찮아요. 저희 상관없습니다.
누구예요? 얘기해도 돼요.
M 쪽 그 아이돌.
그 M에 누구예요? 신영이?
아, 아이돌 라디오.
네네, 아이돌. 아, 얘기해도 되나요?
아이돌 라디오 나. 네, 그럼요. 아이돌 라디오 나가셨구나.
예. 예, 여긴 도라이
아이돌 라디오.
아, 아이돌.
라디오니까요.
네?
편안하게 하세요.
아,
예, 남창희 씨가 또 주간 도라이 하고 있잖아요.
아, 예.
아, 놀랬어요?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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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 저희 KBS는
네.
우혁이 형, 저 힘들어요.
공영방송이지만 정말 우리가 오픈하고 편안하게 해드립니다.
네, 우혁이 형, 저 힘들어요. 저 잡혀 있는 거예요.
예, 그건 나쁜 말이 아니에요.
살려주세요.
그 말은.
내일부터 이 자리에 안 계시는 거 아니에요?
남창희 씨가 늘 얘기합니다. 멋지게 하차하자고. <laughs> 위에서 문제가 생겨서 하차하지 말고 멋지게
아,
네.
하차하자고.
하여튼 그 아이돌 라디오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서 좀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네.
네, 네. 근데 이상민님께서 하이터치회, 악수회를 좀 이렇게 손바닥 치고 이렇게 악수해주는 그런 행사도 가끔씩 하거든요.
네. 그건 또 뭐야? 아, 그런 게 있어.
올해 팬미팅에선 했었는데 활동하고 나서는 하진 못했고요.
네. 아, 하셨군요. 예. 네.
아, 그렇군요.
아하, 그렇군요.
네.
네.
다 했나요, 그럼 저?
거의 다 했네요.
거의 다 했나요?
네. 그리고 장뿌행이란 별명이 있으시잖아요. 이렇게 좀 눈물이 많아서.
네네.
혹시 가장 뭐 최근에 눈물 흘린 적 있으십니까? 아니면 방송 나와서 우신 적은 없으시죠?
예, 그런 적은 없고 올해 콘서트 했었는데 거기서 또, 네, 좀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예. 네, 네. 거기서 좀 뿌행하셔가지고. 네, 네.
콘서트 하다 울었어요?
예.
네네.
네. 그래서 별명이 생겼어요. 장뿌행이라고. 예.
그렇구나. 최근에 우신 적은 없으시고 그러면?
뭐 울어야 되나요? 울어 드릴까요, 그럼?
아니 그냥 궁금해서 예.
아니.
뿌행형이니까. <laughs> 네네.
아, 그게 최근입니다.
아, 그게 네, 몇 개월 전이 가장 최근이었다.
그거 한 몇 개월 전, 몇 개월 전. 네. 네.
네, 그리고
뭐 드라마 같은 거 보고 울어요?
되게 슬픈 거 볼 때, 네, 가끔 혼자서.
슬픈 거.
우시는구나. 아니
안 우세요?
저도 아니 가끔 울어요, 저도.
울죠.
예.
형님은
저요?
편지 보고 울었어요, 저는.
저는 뭐 돈이 없을 때 울죠.
분위기 이렇게 만들 거야.
울어야죠. 네, 울어야죠.
울어야죠.
울어야 돼요. 네.
정수영, <laughs> 정수영 분위기 이렇게
통곡을 할 일이죠. 통곡을.
그때 울어야 돼요.
만들 거냐고요.
제가 볼 때는 무조건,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형님 말이 맞습니다.
자, <laughs> 그리고 아까 잠깐 또 우리 콘서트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네.
예.
네네.
이제 단독 콘서트를 하시는데 7세 이상 관람가라고 들었어요.
네네.
그러면 이번에는 복근 노출은 없는 겁니까?
7세 이하는 복근을 보면 안 됩니까?
그거 잘 모르겠어요. 근데 봐도 될 겁니까?
봐도 될 거예요. 예. 네.
하긴 7세도 뭐 복근이 뭔 상관이야, 그렇죠?
네. 복근 봐도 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 이번에도 좀 공개할 수 있는 뭐 여력이 있으신 겁니까?
네. 네, 좀 수위가 조금 더 높아진 그런, 네.
오, 높아진다! 오, 지금 뭐.
밖에 막 팬들 난리 났네.
<laughs>
자, 다시 한번 바깥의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그런 이제 있습니다.
이어폰 한번 살짝 귀에다 대시고,
이어폰이 있어요?
네, 핸드폰,
예, 그거, 예, 귀에다 대고 밖에
아, 여기 있구나.
예.
어떤 느낌인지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자,
안녕하세요.
신기하지? 신기하지?
와, 신기하다.
자,
저쪽에 이런 거 없었지? 저쪽 라디오에서 이런 거 없잖아요. 네.
네네.
만약에 콘서트를 하면 좀 더 수위가 높아지나요?
이어폰이 없었어요. 엄청?
와? <laughs> 네. 아, 마이크 장거, 마이크 장거, 마이크 장거.
안녕. 네,
예, 알겠습니다.
네네.
예.
여기까지였습니다.
이분들 마이크를 그냥 먹을 것처럼 장우혁
오.
네.
씨한테 다가오니까, 예.
네.
이만큼 장우혁 씨를 많이 좋아하니까, 저도 너무 기분이 좋으네요.
네. 네.
진짜 기분 좋네요.
감사합니다.
3204님께서 콘서트 스포 하나만 해주세요 라고 물어봤어요.
아.
아까 금방 했던 거 하나 있고요.
예, 복근.
그리고 곡수가 조금 많아질 것 같아요.
아, 많다. 고기 많다.
네, 그래서 그 표가 아깝지 않은
네.
그래요, 그래야죠.
그런 콘서트가 되도록
네.
맞습니다.
하겠습니다.
저는 제 질문 짧게 하나 할게요.
네.
네.
저 이번에 연예인맛 들어갔는데 조언 하나 해주세요.
<laughs> 아, 하차하세요.
예. 제껴라, 제껴, 제껴. 얘하고는 대화가 안 된다, 제껴.
자, 저희는 4부에 또 우리 장우혁 씨와 더욱더 진솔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정수 남창희의 미스터 라디오 4부 시작했고요. 저랑 친한 또 남창희와 조금 덜 친한 장우혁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저를 제일 좋아하시죠?
네네.
2019년 연예인 중에서.
창희 씨 너무 좋아요.
남창희 씨 왜 어느 부분이 좋아요? 우리는 좀 밋밋한 느낌이 있거든요, 남창희 씨가.
그냥
근데 어떤 부분이 그렇게?
그 우리 방송에서 만났던 그 프로에서 3명 딱 계셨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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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제일 좀 불쌍해. <laughs>
우혁이 형이 뭐라고 하셨는지 알아요?
네.
그냥 난 창희가 잘 됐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그게 우리 모두의 마음입니다.
<laughs> 근데 형 너무 좋잖아요.
예.
전 국민이 원하고 있어요.
네.
남창희 씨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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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지금 이럴 때가 아니에요.
뭐 <laughs> 저 이렇게 분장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열심히 방송하는데
남창희 뭐 해야 돼요?
더 심하게 했어야죠. <laughs>
<laughs>
근데 이거 정말
네.
네.
쉽게 들을 얘기는 아닌 것 같아. 그냥 농담처럼 했는데,
이거 정수영 보세요.
네.
이거 보세요.
예.
색깔이 지금.
저 보세요. 거의 쓰레기예요. 저 이거 <laughs> 밖에 구겨져 있으면 쓰레기입니다.
아니 뭐 그런 건
근데
그냥 까는 거 아니고요.
아니고. 네.
아니 근데 할리퀸이 이러니까 이런 거죠.
거의
저는.
전 아까 포스터 칼라처럼 칠하라 그랬잖아요.
에이.
남창희 씨 너무 이뻐요 지금.
네. 아, 그러면 조금 더 덜 이쁘게 조금 더 망가지기라는.
더 <laughs> 이렇게.
네. 알겠어요. 더 덕지덕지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장우혁 씨가 그냥 얘기했는데 난 좀 와닿았어.
아 그래요?
좀 와닿았어.
그냥 한 얘긴데요.
네.
그냥 한 얘기야?
네.
너 그렇지 않잖아. 모든 거 의미를 담잖아.
아 아니요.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잘 생각해봐.
아무 생각이 없는데요 저.
까먹었을 거야. 생각 있었을 거야.
아 그래?
알았어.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자, 우리 장우혁 씨가 가장
네, 장우혁 씨요. 네.
네.
좋아하는 국내 연예인은 저를 뽑아서 이 코너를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네네.
뭔데?
그래서 나왔습니다.
네.
제가 그걸 번복하기 위해서.
<laughs>
여러분, 장우혁 씨를 아끼고 불쌍해하는 거지 <laughs> 절대로.
번복하지 마, 형. 번복하지 마. 하지 마.
최고의 개그맨이라 생각하지
네네네.
네.
않습니다.
그래서요.
자, 코너 속의 코너입니다.
네네.
2019 장우혁 최애동생 월드컵.
이것도 참. 근데 장우혁 씨 같은 스타일은 정확히 얘기해 주기 때문에 요거 되게 신빙성 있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2019년 현재 장우혁 씨의 마음속 동생 1등은 누구인지 확실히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후보를 듣고 둘 중에 한 명을 골라주시면 돼요.
둘 중에 한 명.
네.
예.
이게 후보에 대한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아, 여기 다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그럼
한 끼 줍쇼 함께한 샤이니의 키, 그리고 무한도전을 함께한 하하. 둘 중에 한 명.
키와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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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하하 진출입니다.
팔로우 친구입니다.
팔로우 친구.
네.
예.
자, 그리고 2019년 가장 좋아하는 연예인이라고 지칭해 주셨던 남창희, 그리고 실제 친분은 모른다. 장우혁 SNS 마팔인 육중완.
육중완.
<laughs>
아.
아, 너무 빨리 했나?
예.
<laughs> 죄송해요.
야, 너 1초 정도 기다려야지.
죄송해요. 잠시만요.
야, 사람이 뇌를 돌리는 시간은 있어야지.
혹시 우혁 형이 혹시 그냥 실수하신 걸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 번만 여쭐게요.
아, 네네네.
남창희 대 실제 친분은 모른다. 장우혁 SNS 마팔 중인 육중완.
육중완!
<laughs>
예, 예.
네, 육중완 씨가 올라갔고요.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묻기도 전, 최다 묻기도
<laughs> 자, 네.
네, 육중완.
전에. 알았어요.
네.
자, 다음은 장우혁 짱팬 슈주 은혁, 그리고 H.O.T의 영원한 막내 이재원.
육중완. 은혁 씨.
이재원.
이재원 씨 올라갔고요.
이재원, 재원 씨를 기억하고요.
자, 그리고 쇼리, 그리고 장우혁 SNS 마팔 잘생긴 모델 주우재.
쇼리?
주제.
주우재 씨가 올라갔습니다.
아, 쇼리.
쇼리?
쇼리?
쇼리.
아, 쇼리입니다. 아, 확실합니까?
쇼리.
예, 쇼리가 올라갔습니다.
예, 이거 봐, 봤지?
오, 쇼리 내 친구인데 잘 됐다.
장우혁 씨는 진짜 생각을 하고 다 좋아하지만 1점이라도 더 생각하는 사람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네네.
진짜로.
알겠습니다. 네, 빨리.
쇼리 씨가 올라갔고요.
예.
그래요? 자, 그럼 이제 4강전.
자, 그럼 저는 확실히 떨어진 거네요. 예. 자, 4강전은요. 자, 하하 대 육중완.
아,
어렵나?
육중완.
와.
육중완 씨. 오, 육중완 씨랑 근데 실제 친분은 있습니까?
아, 육중완 씨가 이제 망원동 살 때 제가 그쪽에서 카페도 하고.
네. 네네.
아, 오라 카페.
네.
아, 이거 가보지도 못했네.
그래서 오셨구나, 거기에 또.
네.
그거 계속 하고 있어요?
그럼요.
네, 네, 그럼요. 네네. 자, 그리고 이제 이재원 대 쇼리.
이재원.
이재원.
이재원 아무도 못 이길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런 것 같은데.
네.
그래, 이건 안 돼.
아, 근데 몰라. 근데 결승전 가면 또 마음이 딱 흔들릴 수도 있거든.
아니야, 그래도 뭐 그래, 뭐 재원이 사랑 안 하고 쇼리 사랑 안 하냐?
그래도.
그 중에서 딱 생각할 수 있죠.
그쵸.
네.
무슨 상관이야.
자, 이제 결승전이죠?
결승전 할 필요가 있을까요?
아, 그래도 해봅니다.
아, 그래?
<laughs> 결승전입니다.
<laughs> 우선
자, 결승전 육중완 대 이재원.
너무 차이가 나지 않아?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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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우, 떨려 떨려.
두구 두구 두구.
누굴까 누굴까
과연 누굴까요?
누굴까요?
이재원?
<laughs> 이재원이요?
<laughs>
네, 이재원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장우혁 씨의 최애 동생은 이재원, 가장 좋아하는 연예인은 남창희, 이렇게 밝혀졌습니다.
아, 네.
네.
왜 그렇게 <laughs> 말씀하시죠?
가장, 가장 잘 되길 바라는 연예인 1위가 남창희죠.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자, 네.
이재원 씨도 그렇죠.
그러면 이재원 씨가 1등이고 제가 8위?
남창희 씨가 8위.
8위.
8위는 정확히, 그럼 솔직히 8위는.
8위.
그거 어렵지.
네.
<laughs>
8위. 8위 뭐. 자. <laughs>
자, 그러면 쇼리 대 남창희.
얘기할 수 없어. 얘기할 수 없어.
쇼리.
아니, 쇼리랑 어떤 친분이 있으신 거예요?
쇼리 친합니다.
아,
아, 쇼리랑
네.
그래요?
귀여워요.
친하시구나. 아, 귀엽죠. 맞아요.
아주
옷도 줬어요.
아, 옷도 주셨어요?
네.
잘해.
형, 저도 하나 주세요.
선배들한테 잘해요. 쇼리 씨가.
맞아, 맞아.
네.
예, 정말 잘해요.
저도 하나만 주세요.
남창희 씨는 지금 두 번 <laughs> 봤는데.
네.
두 번 봤다고? <laughs>
형, 솔직히 말해서 저 3번 봤어요, 형.
아, 진짜로?
네.
어디서 봤죠?
형 옛날에 형네 집에서 촬영했을 때 한 번 봤잖아요.
어디서?
최고의 사랑할 때 형.
그때 너 있었냐?
아, 그때 봐. 오!
있었어요, 저.
야, <laughs> 있었는지도 모르겠어.
아, 있었어, 있었어. 세 번 봤네요.
그때 네, 3번 봤어요, 형.
아, 맞아, 맞아.
와.
저는 다 기억해요, 형.
아, 우리 집에서.
야, 우리 되게
아, 김숙 씨랑
네.
친하네.
촬영할 때 얘 있었고, 창 있었고, 백이성 있었나?
왜? 그렇죠. 예, 기성형 있었고, 네.
쇼리보단 남창희네.
<laughs>
아,
내가 봤을 때.
네.
그러네.
저도 형 티셔츠 한 장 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주는 게 아니라 달라고?
아, 그렇습니다. 예.
<laughs>
아, 제가 드릴게요. 네,
노래
아, 네.
알겠습니다.
들으시다, 노래 들으시다.
드리겠습니다.
예.
자, 이제 우리 장우혁 씨의 스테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스테이.
스테이.
Stay.
네, 참 좋은 노래죠?
아, 네.
네.
아, 예. 스테이.
네, 스테이 듣고 왔습니다.
네, stay.
네,
네.
Babylon.
베이빌론과 함께 불렀죠.
그렇습니다.
네,
예.
고마워요, Babylon.
그렇습니다. 네.
뭐, 문자 수를 얘기하는 건 뭐, 좀 그렇습니다만, 아, 역대 최고네 많이 나오네요.
네.
아, 그래요?
예.
네.
장우혁 씨가. 예. 남창희 씨가 처음 할 때 이제 120개가 왔는데요.
120개.
아, 농담입니다.
아니, 농담이에요.
농담이죠?
농담입니다.
아, 근데 뭐 거의 6,000개가 넘어가겠네요.
예.
와.
보통은 저희가 한 3,000개 정도.
그래요?
예, 한 3,500개. 예, 뭐 물론 다른 데도 많이 오는 데 있겠습니다. 거긴 또 오랫동안 했고, 저희는 이제 1년 가까이 되는데요.
네. 네. 네.
오, 1년.
가장 많이, 예.
오래 하셨네요.
예, 보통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옆에서 하는 이세준 씨도 야, 너 이번 개편에도 해? <laughs> 그래서 너보단 더 많이 할 거야.
네. 저희는 끈질기게 합니다.
그러고 예, 예, 그렇죠.
라디오의 여고괴담입니다. 계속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멋있습니다.
네.
이세준 씨도 그렇게 얘기하고 김원준 씨도 형님 하면서 놀래더라고요.
네. 네.
어떻게 이렇게까지 있을 수 있냐고.
네.
<laughs> 네.
지금 그리고 또 미스 라디오 SNS에 장우혁 씨를 향한 질문들이 어마어마하게 도착을 해 있거든요.
와우.
시간이 없으니까 저희가 빠르게 질문을 드리도록
그러죠, 그러죠.
네.
하겠습니다.
네.
미스터 라디오 열맞춰 혹시 광고 들어보셨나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아, 아니요.
한 번만 안 들어보셨으면 들어보시죠.
아, 저 장우혁 씨 퍼포먼스 했는데.
이 헤드폰 한 번만 살짝만
헤드폰.
아, 예, 예, 예.
예. 장우혁 씨 퍼포먼스를 제가 했어요.
살짝만 들어주시면 네.
와우.
저희 광고입니다. 광고.
실망하지 말아요.
열맞춰 2시 4시 2시 4시 열맞춰 다른 라디오는 잘라버려.
오, 잘한다.
네,
네, 여기까지인데요.
와우.
저희가 이거를 저희 라디오 광고로 사용하고
들으셨잖아요. 아,
뭐, 잘하시는데요?
있거든요. 네, 혹시 오리지널로
그럼요.
<laughs>
다른 <laughs> 열맞춰 2시 4시 2시 4시 열맞춰 다른 라디오는 찢어버려 이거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엄청 싫어해. 장우혁이 엄청 싫어하는 거 시켜. 좋아요. 잘했어. <laughs>
어떤 거, 어떤 거?
형.
다른 라디오를 찢어버려.
예, 2시 4시 2시 4시 열맞춰 다른 라디오는 찢어버려. 네, 거기 네,
네. 앞부분을 네가 해줘.
2시, 4시.
열맞춰 우리 같이 하고 열맞춰 2시 4시 2시 4시 열맞춰 다른 라디오는 찢어버려 이렇게 하면
여기 그것만
오케이, 오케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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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하면 돼요.
하게 해줘야 돼. 그 앞에 우리가 다 해야 돼.
네, 자, 저희 할게요.
아.
시작. 열맞춰.
2시 4시 2시 4시.
아니, 형이 다 하시는 거로. 2시 4시도 형이 하셔야 된다.
아, 그거 내가 해야 돼요?
예, 예.
아,
그래야
2시, 4시, 2시.
아니요. 원래 장우혁 씨 파트 아니죠? 이 부분. 2시 4시 2시 4시.
뭐 상관없어요.
네, 상관없을 것 같아서.
상관없어요?
예,
알았어요.
해요, 제가?
네, 해줘요.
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할게요.
예.
시작. 열 맞춰!
열맞춰!
2시, 4시, 2시, 4시!
열맞춰!
다른 라디오는 진짜 버려!
야!
아, 어지러워. 아, 너무 소리 질렀어. 어지러워.
아우.
아, 미쳤다!
예.
미쳤다! 오늘 남편 미쳤다.
잘하시는데요, 근데?
네, 아, 저희는
네. 이거 옛날에 진짜
와우.
뭐 너무, 네.
사실은 이 H.O.T 시절에 장우혁 씨 이 부분이 얼마나 흥분을 하던, 예?
네. 네, 그렇죠.
아, 그 부분이었어요. 네.
멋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또 요긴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너무너무
그렇습니다.
아, 박자 틀렸는데 다시
감사드립니다.
예.
해야 돼.
네, 네, 네. 박자가 틀렸다고요?
아니, 하세요, 하세요.
다시 해보신다고요? <laughs> 저희가 맞출 수 있습니다.
장우혁
다.
아, 예.
씨는 만족을 모르는 늘 노력하는 스타일.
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 팬분들께서 요즘 가장 맛있게 먹는 음식은 무엇인지 물어보셨어요.
요즘에요?
네.
아, 요즘에 계속 조금 관리를 하고 있어가지고요.
네, 네. 아, 음식을 잘 못 먹구나.
그렇게 예전에 이렇게 많이 다녀서 먹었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그 도시락이 와요, 집에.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좀 먹고 있습니다.
그렇죠. 몸을 또 유지를 하셔야
네,
아,
되니까.
아, 가끔 어제는 삼겹살 먹었어요. 어제.
아, 어제는 삼겹살.
예, 예, 어제 삼겹살.
네.
그렇지.
맛있더라고요.
관리해야죠.
네. 자, 그리고 또 영화 백투더 퓨처처럼 원하는 시간으로 갈 수 있다면 언제로 갈 건지, 미래든 과거든 우리 팬분께서 물어보셨어요.
과거든 미래든 다 좋은데요.
네. 네.
미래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아, 미래로.
진짜 미래.
네네.
어떻게 되어 있는지 너무 궁금해요.
아, 장우혁 씨가 어떻게 되겠을지.
예.
네.
한 4,000년 정도.
4,000년대 앞으로요.
네. 어떻게 되는지.
뭐 자식들을 보고 싶은 거예요? <laughs> 뭐예요?
아, 4,000년이면 자식이 아니죠. 무슨 자식이
자식도
4천이면 어떻게 자식이.
4,000년이에요. 4,000년. 4,000년.
아, 그 뭐 없네 거의.
거의. 네.
그냥
가보게 한번 그래도.
우리가
정말 내 후손이지만 남이나 다름없어.
예.
<laughs> 너무
아니면 뭐 한 40만 년 정도면.
우리가 지금 사실
근데 정말 4,000년 뒤면은 이게 DNA가 거슬르고 거슬러서 정말 장우혁 씨랑 똑같이 생긴 후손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지. 우리나라도 5,000년을 흘러서 왔는데 4,000년이면 뭐.
계속 바뀌면서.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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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H.O.T 시절 헤어스타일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건 뭔가요? 다시 하고 싶은 건 아니면 절대로 하기 싫은 건?
H.O.T 때요?
네.
다 마음에 들었는데 그 늑대와 양 머리 이렇게 쏠리는 머리 있잖아요.
네. 그렇지. 예. 뒤로 쭉. 예.
이정 누나 머리처럼 그거를 그렇게 좋아하시는 않으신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 난 너무 좋은데.
그걸 별로였다고?
아, 그래요?
난 그거 해달라고 하려고 그러는데.
그게 조금 뭐 그랬고 나머지 뭐 바가지 머리?
네네, 바가지 머리 그때. 예, 예, 네.
네, 그런 거 되게 좋아하세요.
아니 그냥 1집 때가 제일 멋있었던 것 같아요.
일진 머리, 네, 아 좋았죠.
1집은 정말
헤어밴드.
헤어밴드
네.
네, 저는 이 장우혁 씨가 멋졌을 때가 언제였냐면
그것도 좋고요.
네.
기억이나 하시겠어요? 슈퍼 선데이란 프로 있었잖아요.
알죠.
KBS 프로잖아요. 그 초창기 때 아니에요.
그쵸, 그쵸.
남창희는 좀 모르니까 남창희는 어리니까 좀 빼자.
형은 꼭 그렇게 하면 꼭 슈퍼선데이 얘기하시더라.
우리 빼고 그때 임백천 씨, 이영자 씨 사회 볼 때
아, 그렇게 되면 너무 <laughs> 이미지가 네, 네,
진짜 네, 너무 옛날인데 아 근데
네.
네, 네.
그때가 난 너무 감동이었어요. 딱 봤을 때 좀 뭔데 춤을 저렇게 희한하게 춘다 모든 거를 난 그 느낌이 있었거든요.
네.
너무 옛날 얘기는 안 했으면
그래?
네네.
네,
왜?
아, 이제.
그냥 다음에 개인적으로 하시죠.
그때 모습이었어요. 지금 있지.
인치크 옛날 얘기는 접도록 하고요.
알겠습니다.
네.
자, K.
<laughs>
그리고 나 저 머리 이쁘다는 사람 지금 너무 많아요.
<laughs> 그렇지. 이
예.
아, 그래요?
머리 지금 너무 예쁘시죠, 지금.
예.
녹색 머리.
네. 그리고 지금 K75836469님께서 우혁 오빠 콘서트 때 팬들 드레스 코드 좀 물어봐 달라고 했어요.
예? 오, 그냥 아니 그런 건 없는데 편하시게 그냥 오시면
팬들은 어떤 드레스 코드 정해져 있습니까? 네, 네. 네. 편한 옷을 입어라.
아니 뭐 원하시는 그런 코스프레 하셔서
네. 원하시는 코스프레.
저는 뭘 입고 갈까요?
아니, 매진이 돼서 죄송합니다. 아, 진짜로 초대해 드리고 싶었는데 팬분들이 먼저.
제가 클릭을 했는데요. 예, 팬들이 너무 빨리 클릭을 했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그럼 뭐 동료석 없나요?
아니요, 그런 거 없어요. 죄송해요.
아,
예.
팬들로 가득 채우기
매진.
그래도 연예인인데 옆에 이 통로 같은 곳에
위해서. 예. 네. 지금 형 죄송한데요. 팬분들이 지금 다 X하고 계시잖아요.
네.
아니 그러니까 통로 같은 데다가 철제 의자 놓고 이렇게 구경한다고요. 방해 안 되게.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 자리라도 있으면 팬분들이 한 분이라도 더 앉겠다고.
그렇죠. 그게 더 좋죠.
예, 예.
나도 지인이잖아요.
아, 죄송해요.
내가 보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러면 아, 뭐 생중계 같은 거 하나요?
생중계 계획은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럼 저를 위해 세워줄 수 있나요?
형을 위해서는 전화번호를 차단. 아, 죄송. <laughs> 죄송합니다.
아, 번호 바꾸시게요?
형님은 아니요.
아, 예.
네, 아이고.
어쨌거나 자리가 맞지 않아서.
네. 근데 매진 됐다니까 아, 놀랍네.
너무너무
금방 또
네네네.
기쁘고, 네.
바로 매진이 돼서 역시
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
장우혁입니다. 네.
매진 됐는데 저희 라디오 취소 안 해주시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니요. 와야죠. 농담이고.
여기
네.
네.
오랜만에 오니까 그대로더라고요.
그렇죠.
인테리어만 좀 살짝 바뀌고 위치도
네네, 맞아요.
아내는 맞아요.
똑같고 그래서 예전 추억이 많이
네네, 맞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네네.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맞아. 예.
자, 이제, 우리 장우혁 씨 이제 보내드릴 시간이 다 됐어요.
네.
아, 벌써요?
네. 시간 너무 짧죠?
아, 빨리 갔어야 돼. 네.
야, 네가 매진이라니까 사람들이 너무 웃는다. <laughs> 나 어떻게든 가서 내가 꾸역꾸역 앉아있을 거야.
네.
두고 봐.
네.
<laughs> 네?
이 문장하고 가세요. 이 문장.
싫어, 싫어.
<laughs>
나 정상적으로 하고 갈 거야. <laughs> 연예인이야 나도. <laughs> 네.
네. 지금 이제 가셔야 되는데,
아, 그렇군요. 시간이 또 금방 갔네.
아유, 아쉽네요.
팬분들과 저희 라디오 청취자분들께 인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려 왔는데요.
네.
너무 반가웠고 다음에 또 싱글 발표할 때 꼭 나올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한번 해보도록
네. 저희 라디오로. 네. 네.
꼭 나와야 돼요.
하겠습니다.
꼭 나와야. 아, 우리가 그때까지 있을지 노력을 한번 해볼게요.
네.
<laughs> 저희가 더 노력할게요.
<laughs> 그냥 빨리 내줘. 겨울에 내줘. 겨울에.
우혁이 형 제발 다음 달에 또 내줘.
시간이 없어. 우리 지금 불안불안해. 그러니까 초봄에 좀 내줘. 초봄에.
아니요. 되면 꼭.
예, 근데 저는 장우혁 씨가
네.
네.
얼마나 고민을 많이 하고 이 앨범을 냈는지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말로 설명이 안 될 거예요.
그럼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감사합니다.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열 맞춰 띄워드리면서 우리 장우혁 씨와 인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고마워.
조심히 가세요.
고마워.
사랑해요.
조심히 가.
사랑해요.
콘서트 많이 즐기세요, 여러분.
I love you.
장우혁 최고!
야, 꼭 가 있을 거야.
좋아해.
우리 구석자리에.
좋아해요. 사랑해요.